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근 주민들이 임시대피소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동대문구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제십이 회 대구 국제뷰티 엑스포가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대전시가 한밭수목원에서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을 마치고 개장식을 진행했습니다. 제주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청소년의 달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근 주민들이 대학체육관에 마련된 임시대피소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화재가 난 공장은 광주 도심에 위치한 데다 하루 약 만 삼천 명이 이용하는 송정역 바로 옆이라 많은 광주 시민들이 불안에 떨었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하늘을 뒤덮은 검은 연기. 바람과 함께 매캐한 냄새가 아파트와 주택가로 퍼지자 주민 이백여 명은 임시 대피소가 마련된 대학 체육관으로 긴급 대피했습니다.
금호타이어 앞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캐한 냄새가 있어서 지금 상태는 어, 매캐한 냄새 때문에 약간 좀 어지러운 그 상태이고요.
부랴부랴 집 밖으로 나오느라 옷을 챙기지 못한 주민들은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옷 안 갖고 오고 여기 추리닝 들었다 그래요. 옷을 이대로 왔은 게 저녁에 잘 때 걸로 입든가 그냥 이대로 자든가.
화재가 난 공장은 광주 도심에 위치한 터라 시민들의 불안감은 더 컸습니다.
처음에는 팡팡 소리가 났었어요. 음. 엄청 소리가 나가지고 혹시 뭐 가스가 터지나 싶어서 이제 그렇게 저기를 했었고.
폭발음 같이 구름이 올라가는데 음. 어마어마하죠, 아주. 아, 구름만 뭐 먹구름만 봐도 그냥 음. 아주 저 공기를 마시면 그냥 어쩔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준공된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은 케이티엑스 광주 송정역을 비롯해 아파트와 상가들과도 인접해 최근에는 이전을 추진 중이었습니다. 케이비씨 강동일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동대문구는 어르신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전문 의료진이 직접 가정을 찾아가는 건강관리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마포구가 와우 근린공원에 맨발 황토길 새 단장을 마치고 개장했습니다. 마포구가 창전동에 위치한 와우 근린공원에 맨발 황토길을 조성했습니다. 황토길 폭은 이 미터 이상으로 친구나 가족과 나란히 걸으며 건강도 챙기고 대화도 나눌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주택가 근처에는 소음을 줄이기 위해 세속장을, 떨어진 지점엔 에어건을 설치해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또 황토 보관함도 마련돼 있어 필요할 때마다 자유롭게 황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맨발 황토길을 적극 조성해왔으며 도화동 쉼터, 토정 나들목, 서윤복 쉼터, 부엉이 근린공원, 토정공원에 이어 이번에 개장한 와우 근린공원까지 총 여섯 곳의 황토길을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제십이 회 대구 국제뷰티 엑스포가 사흘간의 일정으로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십삼 개국 삼십여 해외 업체가 수출 상담회를 열고 국내 유통사의 구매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대구시가 십오 일 엑스코에서 제십이 회 대구 국제뷰티 엑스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화장품, 뷰티 디바이스, 네일, 헤어 등 뷰티 관련 사업 백사십 개사가 참여해 이백여 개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특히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뷰티 디바이스, 피부 분석 결과에 따른 맞춤형 화장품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올해는 수출 상담회 참가 기업들의 해외 수출 판로 확대를 위해 중국, 베트남 등을 비롯해 미국, 일본 등 해외 바이어도 초청했습니다. 또 올해 처음 선보이는 뷰티 플레이그라운드에선 참가 업체들의 뷰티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대구시가 영남권 최초의 데이터 안심구역 지역 거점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데이터 안심구역은 누구나 안전하게 데이터를 분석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 산업법 제십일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십이 조에 따라 지정된 건물 또는 시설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번에 데이터 안심구역으로 지정한 장소는 대구 수성구 알파시티 내 대구 스마트시티 센터 육 층이며 지정 운영기관은 경북대학교 첨단정보통신융합산업기술원입니다. 이를 통해 대구시는 물리적, 관리적, 기술적 보안 대책을 갖춰 고수요 고품질의 미개방 데이터를 안전하게 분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지역 내 기업, 연구자, 시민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데이터 활용 지역 거점으로의 기반을 마련해 오월 중 대구 데이터 안심구역 이용 지원 사업도 공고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한밭수목원에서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을 마치고 개장식을 진행했습니다. 한밭수목원 맨발 걷기 산책로는 기존 산책로와 분리해 수목원 서원 경계를 따라 친환경적인 황토길과 마사토길로 조성됐으며 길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체족장과 신발장 등 다양한 부대시설도 설치해 시민이 자연 속에서 쾌적하게 맨발 걷기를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한편 맨발 걷기는 발바닥 근육과 신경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자연치유 효과 등 다양한 건강 증진 효과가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농약 안전성 분석, 가축분뇨 부숙도 검사 등 과학 영농 분석 업무를 담당할 친환경 농업관리센터 구축을 본격화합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가 추진하는 이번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친환경 청정사업에 선정된 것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현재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소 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비료, 농약 사용 저감을 위한 친환경 농업 기술 보급 관련 교육을 확대해 지속 가능한 농업, 한강수계 연계 하천 유입, 비점 오염원 이십 퍼센트 저감 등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는 이천이십육 년 친환경 청정사업으로 한강 수계기금 십오억 원을 확보함에 따라 친환경 농업관리센터 구축 사업을 원활히 추진하는 한편 수질 환경 보전과 친환경 농업기술 보급에 의한 농업인 소득 창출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횡성군 보건소가 스마트폰 앱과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이천이십오 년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모바일 헬스케어 서비스는 영양사, 운동 전문가, 간호사 등 보건소 전문가가 일상 속 건강생활 실천을 돕기 위해 온라인으로 이용자의 생활 습관을 파악해 맞춤형 건강관리 상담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모집 대상은 만 십구 세 이상 스마트폰 사용 가능자로 건강에 관심 있는 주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예순 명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참여자는 건강검진 후 개인별 건강 위험 요인을 분석해 맞춤형 상담과 건강정보를 모바일 앱을 통해 제공받게 됩니다. 또한 걸음수와 소모 칼로리를 자동 측정하는 활동량계가 지급되며 기간 중 미션을 수행하면 소정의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전화 또는 큐알코드로 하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 보건소로 문의하면 됩니다.
평창관광문화재단이 이천이십오 년 지역생활예술지원사업 참가자를 추가 모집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역 주민의 문화예술 활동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일상 속 생활예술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평창군 내에서 활동 중인 문화예술 분야 아마추어 단체나 동아리를 대상으로 창작활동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추가 모집을 통해 총 다섯 개 내외로 단체를 선정하며 단체별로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금은 공연, 전시, 교육 등 단체별 특성에 맞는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에 활용할 수 있으며 재단은 오월 중순에 심사를 거쳐 선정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평창읍에 위치한 작은 영화관 해피칠백 평창시네마에서 이천이십오 영화 봄 힐링온 봄 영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를 중심으로 편성돼 국민들이 일상 속에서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가족 간의 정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상영작은 총 여섯 편으로 최근 개봉한 화제작부터 따뜻한 감동을 전하는 가족 영화까지 다양하게 편성됐습니다. 영화제 기간 동안 시네마 일관에서 총 이십칠 회차 상영이 진행되며 회차당 관람료는 천 원으로 책정돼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이 도내 대규모 축제를 대상으로 감염병 환경검체 검사를 확대 실시합니다.
인파가 몰리는 축제 현장에서의 감염병 확산을 사전에 차단하고 도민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선제적 대응입니다. 검사 대상은 제천국제한방엑스포, 영동 세계국악엑스포, 괴산 빨간맛축제, 증평 인삼골축제 등 총 네 개 축제입니다. 작년보다 감시 범위와 검사 항목을 확대했고 축제별 맞춤형 감염병 감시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검체는 축제장 내 손잡이, 관람동선 등 불특정 다수가 접촉하는 구역에서 채취하고 최신 분자진단 기술을 활용해 신속하고 정확하게 검사할 예정입니다.
충북도가 미국 관세 부과에 영향을 받는 기업을 돕기 위해 중소기업 지원 자금을 투입합니다.
충청북도는 경영안정지원자금 오백억 원을, 엔에이치농협은행은 중소기업 자금 삼백억 원을 관세부과 영향기업에 우선 지원합니다. 특히 경영안정지원자금은 직접 영향기업뿐만 아니라 간접 영향기업까지 지원 대상에 포함해 대미 수출 기업부터 산업 공급망 하단에 위치한 영세 납품사에 이르기까지 미 관세 조치에 대한 도내 기업의 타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반적인 지원에 나섭니다.
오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 조성 사업의 산업단지 계획이 중앙산업단지 계획심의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산업단지 계획의 공식적인 승인 및 고시가 이루어지면 토지 보상 절차가 시작되고 이천이십팔 년 조성공사 착공에 이어 이천삼십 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단은 오송읍 일원의 바이오 전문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K바이오스퀘어를 포함한 바이오 관련 산업, 학계, 연구기관, 병원 등이 연계 협력하는 국가 바이오 산업의 성장 기반 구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령시가 제삼십팔 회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금연 집중 홍보 기간을 정하고 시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금연 홍보 및 교육 활동을 펼칩니다. 이번 홍보 기간에는 청소년을 위한 뮤지컬 금연 교육과 등굣길 노담 캠페인을 실시하며 흡연율이 높은 성인층을 대상으로는 직장 내 금연교육, 공공장소 금연구역 홍보와 시민 참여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창작 뮤지컬 전문 극단이 진행하는 흡연 예방 뮤지컬 교육은 동대초등학교 등 네 개 교가 참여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 함께 공연하며 흡연의 폐해와 금연의 중요성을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편 명천초등학교 등 열세 개 교 삼천육백육십이 명이 참여하는 등굣길 노담 캠페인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금연 오엑스 퀴즈와 홍보 활동을 통해 금연 인식 개선 및 간접 흡연 예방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에이펙 이천이십오 코리아 정상회의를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북본부는 십육 일 경북도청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최진수 농협중앙회 경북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에이펙 이천이십오 코리아 정상회의 및 한식대전의 성공 개최를 위한 기부금 십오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김주원 농협은행 경북본부장은 세계 정상들이 참여하는 에이펙 정상회의가 경북에서 성공적으로 개최돼 최근 초대형 산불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관광산업과 경제가 활기를 되찾을 수 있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창군이 대한민국 대표 청년 친화도시로 선정돼 전국 지자체의 벤치마킹 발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이월 대한민국 최초의 삼 대 청년 친화도시로 지정된 이후 이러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 친화도시 제도는 청년의 참여를 바탕으로 발전 및 역량 강화를 도모하며 청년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지역을 조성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청년기본법 개정으로 법제화된 후 올해 전국 세 개 지자체가 처음 지정되었습니다. 특히 거창군은 지방 군단위, 농촌지역, 인구 감소 지역 중 유일하게 지정되어 지역이 가진 자원과 특색을 활용한 정책 추진으로 타 지자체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고창군, 전라남도 순천시 등 유사한 여건의 시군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에는 자매결연 도시인 전라남도 화순군에서 청년정책 견학을 위해 거창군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견학에는 화순군 인구청년정책과 과장을 비롯한 이십여 명의 관계자가 참여했으며 청년문화거점 공간인 거창 청년 사이에서 청년 친화도시 거창의 우수 사례와 정책 추진 노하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문단은 청년몰 거창 아이엔 일사공과 경상남도 제일 호 지방정원으로 국가정원 지정을 추진 중인 거창 창포원도 둘러보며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방문단에게 감사를 표하며 지자체 간 우호 협력을 바탕으로 좋은 정책 사례를 공유할 수 있어서 뜻깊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도시로의 청년 유출과 수도권 집중 현상 속에서도 청년 친화 도시로 지정된 만큼 지역에서도 청년들이 머무르고 싶은 거창, 살고 싶은 거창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의 아픔과 진실을 마주할 수 있는 인문 투어 소년의 길이 선보입니다. 제사십오 주년 오일팔 기념일을 맞아 광주시가 소설 소년이 온다 속 주요 장소들을 하나로 엮어 문학과 역사를 공유할 수 있게 순례길을 만들었습니다.
광주 도심 한복판을 지키고 있는 전일빌딩 이사호. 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총탄 자국이 선명한 이곳에는 시민 오백십팔 명이 손글씨로 옮긴 한강 작가의 문장이 가득합니다. 문학과 민주주의가 만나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한강 작가의 소설 소년이 온다에서 영감을 얻은 광주시가 인문 투어 프로그램 소년의 길을 마련했습니다. 소설 속 주인공 동호가 경험한 역사적 사건과 장소를 따라가며 오일팔의 의미와 소설의 주제의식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투어를 통해서 아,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 우리 광주 시민들은 이렇게 대처를 했었고 광주 공동체는 이렇게 했었구나. 또 그럼 앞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전해주는.
오는 십칠 일부터 시작되는 이 프로그램은 연말까지 두 개의 테마 코스로 매주 토요일 오전과 오후 두 차례 운영됩니다. 첫 번째 코스 소년이 걸었던 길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기록관부터 광주 와이엠씨에이, 옛 적십자병원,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상무관과 옛 전남도청, 오일팔 민주광장, 전일빌딩 이사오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작가가 걸었던 길은 전남대학교, 중흥도서관, 효동초등학교, 골목길 문화사랑방 등 작가 한강의 어린 시절 기억이 담긴 공간들을 따라 이어집니다.
소설 속에 나왔던 그런 분수대라던가 아니면 여기 전일빌딩 그런 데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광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자세히 다시 되새겨보고 있어요.
어머니가 자신의 아들을 잃었을 때 슬프게 울부짖으면서 아들을 찾는 모습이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 실제로 아들을 잃으신 분들도 있고 부모를 잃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기억에 남고.
한강 작가의 문학과 오일팔의 기억을 따라 걷는 소년의 길. 오월의 소년과 함께 걷는 길에서 광주의 오월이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케이비씨 신민지입니다.
광주시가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뿐 아니라 오일팔 사적지의 보존과 활용을 국가가 주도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월 정신의 계승이 화두로 떠오른 만큼 그동안 정부가 지원을 외면했던 오일팔 사적지를 역사 클러스터로 조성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민족민주열사 묘역으로 알려진 망월동 오일팔 구묘지입니다. 오일팔 당시 청소차와 수레 등으로 옮겨진 희생자들이 처음 묻혔던 장소로 역사적 의미가 큰 곳입니다. 광주시는 오일팔 구묘지를 정부가 민주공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을 대선 공약에 반영해달라고 각 당에 요청했습니다.
한강 작가가 세계 속에 널리 알린 오일팔의 상징적 장소인 오일팔 구묘역을 민주공원으로 새롭게 조성하겠습니다.
그동안 오일팔에 대한 정부 지원은 피해자와 유족에 대한 지원이 대부분이었고 기념사업 역시 행사 위주로 지원됐습니다. 사적지 보존과 활용을 위한 지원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상당수 사적지가 방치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광주시는 오일팔 주요 사적지를 정부가 나서 오일팔 역사 클러스터로 조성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일팔 구묘지뿐 아니라 옛 광주 적십자병원, 옛 광주교도소 등이 그 대상입니다. 오일팔 당시 계엄군의 총칼에 다친 시민들이 치료받고 자발적인 헌혈이 이루어졌던 옛 광주 적십자병원은 미래 세대에게 광주 정신을 전하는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옛 광주교도소와 옛 국군 광주병원, 오공오 보안부대 옛터 등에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을 유치하거나 국가폭력의 실상을 알리는 공간으로 만드는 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적지들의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그 역사성과 상징성에 맞게 오일팔 사적지를 잘 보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비상계엄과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계기로 어느 때보다 오월 광주가 주목받고 있는 만큼 오월 정신 계승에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씨 정경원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청소년이 주인공이 되는 특별한 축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청소년의 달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의 달 기념식은 청소년의 자주성과 주인의식을 높이고 사회 전체가 청소년 육성에 참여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제주 청소년 활동진흥센터가 주관한 이날 기념식은 제주 청소년들로 구성된 동아리 회원들의 댄스 공연을 시작으로 청소년 헌장 낭독, 청소년 육성 유공자 포상, 자랑스러운 청소년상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외에도 가정 밖 청소년 자립지원 북콘서트, 심리카페, 플리마켓, 덕후 생활존, 포토존 등의 부대 행사가 운영됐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제주 청소년들을 위해 제주도정은 교육청과 함께 학교 안과 학교 밖, 지역사회의 경계를 넘나들며 다양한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정책을 소개해드리는 정책 톡톡 시간입니다. 올해부터 누구나 긴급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새해부터 질병, 부상 등으로 급히 돌봄 서비스가 필요하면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누구나 긴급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질병, 부상, 갑작스러운 주 돌봄자의 부재로 혼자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움에도 돌볼 수 있는 다른 가족이 없거나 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경우 긴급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희망자는 주민등록상 주소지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서비스를 신청하면 최대 삼십 일의 방문 돌봄 등을 지원하는데요. 서비스 이용비는 소득 수준에 따라 본인 부담이 차등 부과됩니다. 올해부터 오십육 세에 해당하는 사람은 국가건강검진을 받을 때 C형 간염 항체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가건강검진의 C형 간염 항체검사를 실시하고 검사 결과 항체 양성자에게 C형 간염 확진을 위한 검사 비용을 전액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C형 간염 확진 검사는 올해 기준으로 천구백육십구 년생인 오십육 세의 국가건강검진 수검자인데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을 오래도록 유지하려면 매일 조금씩 숨차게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 가벼운 조깅, 계단 오르기 같은 중강도 이상의 신체 활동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하루 단 오 분의 숨찬 운동이 우리 뇌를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